여러분, 공학 논문에서 제일 장, 제일 장은 반드시 무조건 Introduction, Introduction이 옵니다. 일 장의 제목 자체가 Introduction이에요. 다른 제목명이 오지 않습니다. Introduction은 모든 챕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챕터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논문을 읽는 독자에서 논문을 쓰는 저자가 되면 논문 본문 중에서 가장 잘 써야 하는 곳이 바로 Introduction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Introduction은 반드시 몇 개? 다섯 개의 문단이 온다고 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왜 제가 다섯 개 문단이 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자, 첫 번째 문단이 뭐였죠? 연구의 배경 및 필요성이죠. 자, 만약 이 문단이 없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게 어떻게 되죠? 이 문단이 없으면? 논문 리뷰어들이 바로 뭐라고 질문을 해요? 이 연구 왜 했지? 이 연구 왜 필요하지? 이 문단이 없으면 어때요? 이렇게 바로 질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단에서 이 연구는 이런 이런 배경이 있는데 이게 이런 측면에서 필요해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첫 번째 문단에 넣어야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문단이 뭐였죠? 기존 연구들에 대한 소개 및 한계점을 제시하라고 얘기했죠. 자, 이 문단이 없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어떻게 되죠? 논문 리뷰어들이 바로 뭐라고 질문해요? 야, 본 논문이 이런 이런 주제에 대해서 처음이야? 이거 처음으로 너가 생각해낸 거야? 기존에는 이런 연구한 그룹들이 없었어? 자, 이 문단이 없으면 바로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정말 originality가 너무 높아서 이 세상에 혹은 과거에 그 주제에 대해서 정말 한 번도 다른 연구 그룹에서 한 적이 없는 그런 독창성이 있는 originality가 너무 높은 그런 논문을 쓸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런 경우에는 기존 연구가 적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대부분의 논문들은 기존의 연구 산맥에서, 연구의 계보에서 등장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기존 연구를 두 번째 문단에 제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존 연구의 한계점을 shortcoming이라고 하죠. 한계점. 이런 것들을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야, 이런 게 좀 부족해 라고 하는 거. 자, 세 번째 문단이 뭐였죠?
본 논문의 목적, 그 다음에 연구 방법, 어떻게 했다, 연구 결과, 이런 거를 세 번째 문단에 제시하라고 그랬죠. 자, 이 문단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아니, 이 문단이 없으면 내 논문이 없는 거잖아요. 당연히 논문이 안 되는 것이죠. 자기 논문에서 자기가 무슨 연구를 했고 그 결과가 어떻다라는 것을 안 쓰면 그건 논문이 아니죠. 정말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학생들이 논문 썼다고 갖고 와요. 근데 거의 대부분 연구의 배경, 필요성, 그 다음에 기존 연구들을 요약한 거예요. 예, 그런 논문은 있을 수가 없죠. 내의, 내 얘기를 해야지 어, 논문이 되는 것이죠. 연구의 배경과 필요성, 기존 연구들을 잘 정리해 놓은 논문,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이런 논문을 survey 논문이라고 합니다. Survey 논문. 기존 논문들을 모두 수집을 해서 잘 분류를 하고 세부 분류들에 대해서 인사이트 있게 정리를 한 논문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survey 논문, survey, survey하다 얘기 있죠. 자, survey 논문이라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정말 좋죠. 완전 좋죠. 왜? 총 정리된 논문이 있으니까 우리가 빠르게 해당 연구 분야를 습득하는데 너무 좋은, 너무, 너무너무 좋은 논문이에요. 자, 무슨 논문? Survey 논문. 자, 이런 survey 논문을 제외한 모든 논문은 뭐예요? 반드시 자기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논문 저자들이 어떤 연구를 했고 또 어떤 연구 방법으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 그게 논문이 되는 거죠. 자, 네 번째 문단이 뭐였죠? 기대효과 우수성을 제시하는 거죠. 자, 논문이 우수하다면 엄청 자랑을 하고 싶겠죠. 자, 이렇게 성능이 향상됐어. 자, 이렇게 효과가 좋아졌어. Contribution이라고 하죠, 우리가. Contribution. 자, 기여도. 이 기여도가 높은 논문들은 일단 네 번째 문단이 길 수 있어요. 한 문단보다 더 길 수 있어요. 두 문단, 뭐 이런 식으로. 이 문단이 없다고 가정해 봅시다. 자, 어떻게 되죠? 연구를 했는데 이렇게 딱 질문이 들어와요. 리뷰어한테. 야, 뭐가 좋아진 거야? 야, 무슨 연구 기여를 한 거니? 이 문단이 없으면 이렇게 질문이 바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네 번째 문단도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자, 다섯 번째 문단은 본 논문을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 장에는 어떤 내용이 온다. 자, 삼 장에는 어떤 내용이 온다. 자, 이런 것을 introduction의 마지막 문단에 넣어서 전체적인 논문의 구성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문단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있으면 뭐예요? 독자들한테 되게 친절한 거죠. 독자들이 딱 읽었을 때, 아, 이 장으로 가게 되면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구나. 예, 친절하게 제시해 주는 그런 것이죠. 하지만 없어도 크게 지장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본 논문에서 쓸 얘기가 많아서 페이지 수에 제한이 있을 경우에, 예, 우리가 논문 뭐 저널이 됐든 컨퍼런스가 됐든 특히 conference paper, conference paper 같은 경우에는 paper의 limitation, 제한이 있어요. 페이지 수에 따라서 뭐 열 페이지까지 쓸 수 있어, 이십 페이지까지 쓸 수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쓰고 싶은 얘기가 되게 많아. 예, 자랑할 것도 되게 많아. 실험 결과도 되게 많아. 자, 그럼 뭐예요? 과감하게 이 다섯 번째 문단은 생략할 수도 있겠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어, introduction, 논문의 가장 핵심, 꽃, 굉장히 중요한 거. 왜 중요해? 리뷰어가 이거를 먼저 읽어요. Introduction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문단을 먼저 읽고, 야, 이거 우리 독자들한테 이거 읽혀야겠다. 야, 이거 정말 좋은 논문이다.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딱 받는 그런 챕터가 바로 introduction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거의 대부분 리뷰어 중에 거의 대부분이 이 일 장을 보고 내가 acceptance를 날릴 것인지 rejection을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한다고 그럽니다. 따라서 introduction은 굉장히 잘 써야 되고요. 논문을 읽는 독자 입장에서도 아, 일 장을 먼저 보면 아, 이런 거구나. 첫 번째 문단은 연구의 배경 및 필요성. 이런 거구나. 이런 걸 딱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자, 내가 연구 주제를 선택하고 싶어요. 내가 지금 어, 초년생이야. 내가 연구 주제를 뭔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그럼 어떤 문단? 일 장의 introduction의 첫 번째 paragraph, 첫 번째 문단만 다 읽는 거야. 그럼 뭐야? 뭐가 나와요? 연구의 배경과 필요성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다 읽고 아, 내가 한번 여기에 도전해 볼까? 뭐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어찌됐든 자, 일 장 Introduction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떤 주제가 어떤 문단에 어떤 주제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